자, 노무사 연기 Q and A 십 강을 촬영합니다. 질문 내용 뭘까요? 취소 사유인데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한 경우. 자, 취소 사유인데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한 경우, 이건 중요한 쟁점이고 노무사 시험에 이미 기출도 됐죠. 어, 결국 무효확인 소송 심리 결과입니다. 심리를 해보니까 심리 결과 취소 사유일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만약에 취소 소송의 소송 요건을 못 가졌다. 로마자 일, 이로 나누면 취소 소송의 소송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그러면 취소 판결 이런 건 논의하면 안 돼요. 무효를 주장했는데 무효가 심리 결과 아니니까 기각 판결이죠. 문제가 되는 건 이 두 번째입니다. 무효확인 소송 결과 심리 결과 취소 사유인데 이 취, 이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때 취소 소송의 소송 요건을 모두 갖추었을 때, 특히 제소기간을 갖춘 게 중요해요. 이럴 때 어떻게 볼 거냐? 판례는 대는 소를 포함한다. 따라서 무효를 구하는 취지에는 취소를 구하는 취지도 포함되는 걸로 봐야 된다. 그래서 뭐 취소 판결설 또는 뭐 취소 청구 포함설에서 취소 판결을 할 수 있다는 견해고, 다설은 소 변경해봐야겠다는 거죠. 당사자주의 원칙에 따라서 소의 종류를 변경하는 것은, 소송의 종류를 결정하는 것은 당사자의 결정이니까 소 변경을 시사하는 성명권을 행사해서 취소 소송으로 소를 변경한 다음에 취소 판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다설, 이게 판례. 취소 청구 포함설 또는 취소 판결설, 즉 어, 원고의 명백한 의사에 반하지 않는 한, 원고가 취소를 구하지 않는다는 명백한 의사가 없는 한은 무효를 구하는 취지에는 취소를 구하는 취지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취소 판결이 가능하다는 건데, 결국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때 처분이 있으면 안날로부터 구십 일 내에 제기했다면, 그리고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 사안이 아니라면, 그러면 판례에 따르면 원고의 명백한 의사에 반하지 않는 한 원고가 나는 무조건 무효만을 구할래, 뭐 그럴 사람은 없겠죠. <laughs> 취소해주면 어차피 무효화 되는 거니까. 자, 그걸 질문했는데 두 번째 질문이 이거예요. 만약에 무효사유인데 취소 소송을 제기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건 쟁점이 형성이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 법원은요, 취소소송을 제기하면 위법 여부만 판단합니다. 즉 위법성 정도까지는 판단 안 해요. 그러니까 무효사유인데 취소송을 제기했다. 그러면 위법하다? 끝. 인용 판결, 취소 판결. 위법한데 중대 명백한 하자가 있느냐 없느냐, 여기까지는 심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리하지 않아도 뻔한 경우는 있죠. 그래도 무효인지까지 판단하지 않고 그냥 어, 판단해 줍니다. 그냥 무, 취소 판결이 나오는 거죠. 자, 그 정도 알면 되겠고, 두 번째 질문인데요.
페이지 백팔십칠 페이지인데 되돌려받기 위한 소송에서 보면 부당이득, 무효확인, 무효확인 소송, 세 번째 병합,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무효확인, 그 다음에 부당이득, 세 번째 병합. 교수님들은 이렇게도 많이 쓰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써요. 제가 지금 이렇게 써놨는데 어떻게 쓰는 게 맞겠습니까? 자, 고민하지 마세요. 정확한 논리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 실무에서 보면 무효확인과 부당이득 또는 취소소송과 부당이득 반환청구 소송을 병합제기해요. 즉 행정소송법 십 조에 따라서 병합제기합니다. 병합을 중심으로 봤을 때는 주된 청구가 적법할 게 요건이에요. 물론 병합되는 청구도 적법해야 되겠지만 병합되는 청구가 적법하더라도 주의적 청구 자체가 주된 청구가 부적법하면 각하를 해야 된다는 게 판례죠. 어쨌든 병합을 중심으로 한다면 주된 청구는 항고소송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항고소송이 무효확인 소송을 먼저 쓰는 이 두 번째 게 맞는 거죠. 그런데 질문 취지를 우선한다면 질문이 뭐냐면 본인이 납부한 돈을 위법한 보험료 부과 처분에 따라서 납부한 돈을 되돌려받기 위한 소송을 검토해봐라. 그러면 되돌려받는다는 게 반환이잖아요. 반환 청구 소송의 대표적인 게 바로 이 부당이득 반환이거든요. 그리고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은 이행소송입니다. 원칙적으로 국민의 실효적인 권리구제 수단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 같은 이행소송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험료 부과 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 판결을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 법률상 원인 없이 내가 납부한 보험료를 돌려받겠다는 게 주된 의, 의도죠. 결국 부당이득 반환을 받는 게 주된 목적입니다. 이걸 위해서 법률상 원인인 과세처분 또는 금전부과처분, 사안은 금전부과처분인 보험료 부과처분이죠. 보험료 부과처분이 무효임을 확인받는 겁니다. 또는 취소사유라면 취소 판결을 통해서 법률상 원인 자체를 제거하는 것이죠. 이렇게 법률상 원인 자체가 무효화돼야 민법 칠백사십일 조에 따라서 법률상 원인인 처분이 무효가 되니까 부당이득이 성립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당이득 반환청구 소송이 이행소송이다. 이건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행소송이 확인소송보다 보다 실효적이죠. 그러면 되돌려받기 위한 소송으로는 가장 핵심인 이행소송을 먼저 청구해 보는 겁니다. 이행소송이 부당이득 반환청구 소송 먼저 청구해 보는 거죠. 만약에요, 부당이득 반환 인용이 돼버리면 뭐 보험료 부과처분을 다툴 이유가 뭐 있어요? 그냥 본인이 돈 돌려받아서 종국적 만족이 됐는데.
그리고 결국 이행소송으로 권리구제가 가능할 때만 확인의 이익의 보충성이 쟁점이 돼요. 만약에 이행소송으로 권리구제가 가능한 사안이 아니라면 확인소송은 확인의 이익의 보충성을 따질 필요 없이 소익이 인정돼 버려요. 여기에 써놨네요. 이행소송이 가능하지 않은 경우 확인소송에서 확인의 이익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확인의 이익의 보충성이란 말은 보다 실효적인 이행소송이 가능하지 않을 때만 보충적으로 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법률관계를 확인받을 수 있는 확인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확인의 이익의 보충성이라고 부르는 이유예요. 왜 보충적이냐? 이행소송이 우선이고 이행소송이 가능하지 않을 때만 보충적으로 확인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까 썼던 것 중에 되돌려받기 위한 소송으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먼저 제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무효사유라면 선결 문제로서 민사법원도 무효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권리구제가 되거든. 이게 뭐예요? 결국 여기에서 우리가 말해야 될 건 이행소송으로 구제가 가능한 겁니다. 이행소송으로 구제가 가능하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무효확인 소송에서 보충성이 필요하다는 변경전 판례의 필요성에 따르면 이행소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확인의 이익의 보충성을 충족하지 못하니까 각하 판결이 나와요. 변경된 판례인 불효설을 취하면 이런 경우에는 소이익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확인의 이익도 소송 요건 중에서 협의의 소이익 파트에서 논의하는 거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뭘 우선적으로 쓸 거냐 여러분이 결정합니다. 병합을 중심으로 해서 항고소송을 먼저 써도 틀리지 않아요. 질문 취지를 우선해서 반환받기 위한 이행소송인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먼저 제기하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논리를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논리가 중요하다. 오늘 질문은 이 정도네요. 자, 이것으로 연기 어, 큐 앤 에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도원행정법 연구소에 들어오셔서 어, 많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